안녕하세요. 부동산 정보 이야기 남쌕얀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서울시 동대문구 청량리동에 아파트 분양 정보가 있어서 안내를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청량리 롯데캐슬 하이루체 아파트는 6월 30일 그랜드 오픈했습니다. 청량리 롯데캐슬 하이루체 정보 안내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청량리 롯데캐슬 하이루체 현장 위치는 서울시 동대문구 청량리동 198번지 1원에 위치합니다. 청량리 아파트 롯데캐슬 건설사는 롯데건설에서 진행을 합니다. 2023년 6월 30일 분양을 시작하여 입주는 2026년 4월 예정이라고 합니다. 2023년 6월 30일 분양을 시작하여 입주는 2026년 4월 예정이라고 합니다. 청량리 아파트 롯데캐슬 주차대수는 1022대로 세대당 1.34대입니다. 청량리 롯데캐슬 하이루체 아파트 청약 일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청량리 롯데캐슬 청약 일정의 공고는 2023년 6월 30일입니다. 특별 공급 접수는 2023년 7월 10일입니다. 1순위 접수는 2023년 7월 11일입니다. 2순위 접수는 2023년 7월 12일입니다. 발표는 2023년 7월 18일입니다. 계약일은 2023년 7월 30일부터 2023년 8월 1일입니다. 학군 정보는 서울홍릉초등학교입니다. 1967년 9월 15일에 설립되었으며 교원수 27명, 학생수 335명입니다. 동대문구 대표의 재개발 미래가치가 있습니다. 6개 노선에서 4개 노선이 추가될 예정으로 교통특구입니다. 초중고등학교가 인접한 도보거리의 교육환경입니다. 롯데백화점, 마트 등 다양한 인프라와 편의시설이 있습니다. 천장산 홍릉근린공원으로 휴식과 여유를 선사합니다. 70A제곱미터 분양가는 7억 600만원입니다. 취득세는 1327만원입니다. 공급 면적은 70.09제곱미터입니다. 전용 면적은 51.42제곱미터입니다. 분양 세대수는 68세대입니다.
전매 제한 기간은 2024년 7월 18일까지입니다. 81A 제곱미터 분양가는 7억 6,800만원입니다. 취득세는 1,790만원입니다. 공급 면적은 81.43제곱미터입니다. 전용 면적은 59.97제곱미터입니다. 분양 세대수는 38세대입니다. 현관 구조는 계단식입니다. 81B 제곱미터 분양가는 8억 2,100만원입니다. 취득세는 2,230만원입니다. 공급 면적은 81.5제곱미터입니다. 전용 면적은 59.93제곱미터입니다. 분양 세대수는 67세대입니다. 현관 구조는 계단식입니다. 청량리 롯데캐슬 하이루체 분양가는 6억 8,400만원부터 8억 4,700만원까지 있습니다. 계약금 10%, 중도금 대출 60%, 잔금은 30%입니다. 청량리 롯데캐슬 하이루체 현장 위치와 조감도 및 커뮤니티 시설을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청량리 롯데캐슬 하이루체 정보 안내였습니다. 감사합니다.